1879년 7월 10일 경북 성주 대가면에서 김호림의 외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김창숙.
나의 이름은 김창숙, 별호는 심산이라 합니다. 지가 어려서부터 잔병치레를 많이 하디 이래 나이가 무가는 앉은뱅이가 되십니다. 극하의 사람들이 자네 호를 벼공이라 부르세 하기에 내삼아 좋다고 계십니다. <laughs>
나라는 망국의 수렁에 빠져들어 1905년 일본은 러일전쟁에서 승리한 여세를 몰아 조선을 보호한다는 핑계로 조선의 외교권을 박탈하고 통감부를 설치하여 황제를 허수아비로 조선을 속국으로 만든 을사늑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상감마마! 을사조약은 실질적으로 국가의 주권을 상실하는 조약으로서 나라를 팔아먹으려는 을사오적, 외부 대신 박제순, 내부 대신 이지용, 군부 대신 이근택, 학부 대신 이완용, 농상부 대신 권중현을 차명에 처하여 나라의 기강을 바로잡기를 통촉하옵나이다. 상감마마, 통촉하옵나이다.
이미 주권을 상실한 조정은 대답이 없었습니다. 1910년 경술국치로 조선은 망하고 일본 식민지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김창숙은 선비로서 세상을 산다는 것은 치욕이다 라며 음주와 미치광이로 3년을 보내다가 어머님의 가르침으로 다시 학문에 정진하게 됩니다.
모두는 자해야 조선의 독립국임과 조선인의 자주민임을 선언하노라.
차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여 인류 평등의 대의를 극명하며,
차로서 세계 만방에 고하여 자손만대의 민족 자전의 정권을 명육해 하노라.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회의 발표하라!
고향에서 활동하던 그를 세상으로 다시 끌어낸 것은 1919년 3월 1일 독립선언이었습니다. 민족대표 33인이 서명을 했지만 유림의 대표는 빠져 있었습니다. 김창숙은 유림으로서 부끄러움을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나라와 민족이 도탄에 빠져 있다. 성현의 글을 읽은 자로서 행동해야 할 때 행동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거짓 유자다. 거짓 지식인이다.
김창숙은 전국 유림들을 단결시켜 독립의 뜻을 모은 파리장서를 만들어 중국으로 가져갑니다. 상해로 간 김창숙은 그곳에서 영어와 불어로 번역을 해 파리 만국평화회의에 보내게 됩니다. 이 일이 국내로 알려지게 되면서 500여 명의 유림들이 체포되는 1차 유림단 사건이 발생하게 되지요. 그 후 김창숙은 상해 임시정부 수립에 참여하고 의정원 의원으로 활동하게 됩니다. 1925년 독립운동 기지 건설을 위한 군자금을 구하기 위해 김창숙은 국내로 잠입합니다. 그러나 군자금은 턱없이 부족했고 독립의 열기는 시간이 지나갈수록 식어만 갑니다. 김창숙은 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이름,
나석주입니다.
나이,
34살입니다.
고향,
황해도 재령입니다.
임무.
12월 28일 오후 2시 서울 도착. 외놈들의 대표적인 착취기관인 식산은행과 동양척식회사, 철도회사를 차례로 까부순다. 그리고 이를 방해하는 외놈 아새끼들을 까부순다.
조선의 희귀를 보여주게나. 그리고 남은 한 발로는
걱정 마시라요. 조선의 독립을 위해 이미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이런 영광스러운 일에 나서게 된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훗날 사람들은 당신의 이름을 기억할 것이요. 나석주 동지.
조선 독립 만세!
이후 조선은 독립 열기에 불타오릅니다. 이에 두려움을 느낀 일제는 또다시 김창숙과 함께 공모한 유림들을 색출하기 시작합니다. 일제는 상해에서 병원에 입원해 있던 김창숙을 체포합니다.
선생님,
니쇼.
선생님을 변호하러 온 김용무 변호사입니다.
난 변호를 부탁한 적 없소이다.
선생님은 이미 개인의 몸이 아닙니다. 모든 국민들이 선생님의 투옥 소식을 듣고 선생님의 안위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나는 대한의 국민으로서 외국인 일본의 법률 적용을 부인하는 사람이외다. 일본 법률에 의해 변호를 맡으려는 자에게 나를 의탁한다는 것은 모순이요. 나는 포로이외다. 포로로서 구차히 살려고 하는 것은 치욕이요. 모질게 말하리라. 노예되면 미쳐도 오히려 욕됨을 비로소 알리라. 정의 찾으면 죽어도 또한 영광됨을. 구구한 그대들의 변호를 사양하고 병든 몸 구차히 살기를 구하지 않노라.
해방은 되었지만 대한민국은 새로운 국가 건설이라는 숙제가 남았습니다. 미국과 소련의 남과 북에 대한 분할 점령은 계속되고 새로운 나라 건설을 위한 정당들은 우후죽순으로 생겨나 당파 싸움은 하늘을 찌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심산, 비록 우리 손으로 이루지 못한 광복이지만 드디어 해방이 되었네. 자, 새 세상을 여세나.
선생님, 저희 당을 이끌어 주실 분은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오셔서 의장직을 맡아주십시오.
심산, 나 벽초일세. 우리 손잡고 나라를 일으켜보세.
이 사람들아! 어찌 찾은 해방인가? 이 나라가 갈라진단 말이다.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게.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오.
드디어 해방이네.
우리 당으로 오시오.
드디어 해방이네.
새 세상을 위해서나.
저희 당으로 와주십시오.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오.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오.
선생님, 우리 당으로 오십시오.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게.
새 세상을 열어보세.
드디어 해방일세. 우리 당으로 오시게.
심산, 우리 당으로 오셔야 됩니다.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게.
심산, 우리 당으로 오시오.
우리 당 심산, 심산.
오시오. 우리 당으로 오시오.
나라는 김창숙의 말처럼 혼란에 빠졌고 1948년 8월 15일 남한만의 단독 정부가 수립됩니다. 김창숙은 좌우 대립의 이념적 갈등과 통일의 매개를 유도로 보고 전국 유도회를 재조직 개혁하여 성균관을 재건합니다. 한편 대쪽 같은 김창숙은 이승만이 독재 정치를 펼치자 부산국제구락부에서 정치 지도자 80여 명과 함께 반독재 구국선언을 합니다. 이에 이승만은 백골단 폭력배들을 동원해 난장판을 만든 이른바 국제구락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직 하나 되라는 뜻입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습니다.
지금 우리 민족의 불행은 이 친일의 잔재를 청산하지 못해 빚어지고 있습니다. 외정시대에 우리 독립투사들은 피 흘려 싸우고 있을 때 외국에서 놀아나던 자가 대통령이 되어 독재의 횡포를 휘두르며 삼선개헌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독재는 언젠가 민중들에 의해 철퇴를 맞을 것입니다.
심산은 테러와 구금을 빈번히 당하면서도 대통령 하야 경고문을 무려 4번이나 발표합니다. 이 때문에 성균관과 유도회를 떠나게 되지만 민주주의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앞장섭니다. 평생 조국 광복을 위해 꼿꼿하게 사셨던 심산 김창숙. 투철한 선비정신의 소유자이자 행동주의자이며 반외세, 반분단, 반독재 투쟁의 선봉에 서셨던 심산 김창숙. 독립운동가이자 두 아들마저 조국에 바쳤던 김창숙 선생을 생각해봅니다. 김창숙에게 조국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국가는 어떤 의미일까요? 나라를 위해 헌신하셨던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기에 오늘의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